대한민국의 격동적인 현대사를 이끌어온 민주화의 성지 창원. 일제의 탄압에도 독립을 염원한 창원 시민들. 그 순수한 희생의 피가 서려 있는 곳, 창원. 나라를 되찾고자 하는 고귀한 정신은 마침내 4.3 삼진연합 대의거로 이어졌고, 민주화에 대한 열망은 또 다른 민주화의 불꽃으로 되살아났습니다. 군부 독재를 종식하고 민주화를 이루는 데 일대 전기를 가져온 부마 민주항쟁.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. 100년 동안 이어져온 창원의 독립정신은 민주화의 꽃이 되어 오늘도 피어나고 있습니다.